밴쿠버답게 또 비가 옵니다. 하지만 비가 많이 오지 않아 다닐만은 합니다. 수업 마지막 날인데요. 참 얻은 게 많았어요. 교도소에서 원주민의 세리머니도 보고 비가 많이 와서 학교 내 우산을 빌려주기도 하네요. UBC 대학에서 특별한 이벤트에 참가하기도 하고요. 아, 여기는 SFU 버나비 캠퍼스인데요. 학교가 정말 큰데요. 그런데 캠퍼스 지도처럼 거의 모든 건물이 연결되어 있어요. 건물로 한번 들어오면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신경 쓰지 않고 학생들은 모든 건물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아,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요. 무엇보다도 지난주와 오늘 학생들의 발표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학생들의 시각은 매우 창의적이며 통찰력이 있었으며 이어진 활동들 덕분에 발표 내용을 더 깊이 생각해보고 오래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회복적 정의 연구를 하는 제게 학생들과 함께한 시간은 큰 도움이 되었고 마음에 오래 남을 것입니다. 여기는 교내에 있는 원주민을 위한 행정사무실입니다. 원주민 지원에 정말 진심입니다. 복도에서 피자 냄새가 나는데요. 여기가 범인이네요. 다음에 또 보자, 얘들아.